지난 3월 10일이 그 Daylight Saving Time이 시작되는 날이었어요. 근데 제가 이제 교인들에게 미처 알려드리질 못했는데 교인 한 분이 저한테 전화를 해서 아유 목사님, 이번 주부터 시간이 바뀌는데 이거 교인들에게 좀 알려야 되지 않겠느냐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세요. 그래서 그 말씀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리더들을 통해서 이번 주부터 시간이 바뀌니까 바뀐 시간에 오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전달하도록 그렇게 했어요. 참 고맙더라고요. 그 교인이 왜 전화를 했을까요? 시간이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그죠? 그 때를, 시간을 정확하게 못 맞추면 그게 우리 삶에 영향을 줍니다. 제가 지금도 기억이 나는데 91년도에 처음에 공부하러 와서 그때는 이제 캘리포니아에 있을 때인데 제가 제 아내하고 아이들보다 먼저 한 몇 달 더 먼저 와 있었어요. 그래서 기숙사에 있으면서 이제 캐피테리아에서 밥을 먹었는데 12시에 밥을 주거든요. 식당 앞에 가서 기다리는데 밥을 안 주는 거예요. 12시가 됐는데도 식당이 열질 않아. 그래서 거기서 왜 이러지, 왜 이러지 그러면 30분을 기다리다가 열받아가지고 그냥 기숙사로 들어가서 그날 점심 못 먹었어요. 알고 보니까 시간이 바뀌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참 한심하죠. 제가 스스로 생각해도 너무 아는 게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시간을 정확하게 아는 건 필요합니다. 신약 성경을 우리가 읽을 때도 뭐 구약도 그렇지만 시간을 정확하게 잘 이해하고 볼 필요가 있어요. 그렇게 해야 본문의 뜻이 정확하게 잘 전달이 됩니다. 공관복음과 요한복음의 시간은 조금 달라요. 공관복음의, 그러니까 마태, 마가, 누가에 나오는 그 시간은 오늘날 우리의 시간으로 바꾸려면 거기에 플러스 6을 하면 됩니다. 그죠? 그럼 1시면 몇 시가 되는 거예요? 뭐 오전이든 오후든 7시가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공관복음의 시간에는 플러스 6을 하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요한복음은 다릅니다. 요한복음 무조건 6을 더하면 안 돼요. 요한복음이 쓰여졌을 때는 이미 그 로마 사람들이 만든 24시간 그 시스템을 받아들인 상태이기 때문에 요한복음의 시간은 오늘 우리의 시간과 전혀 다르지 않습니다. 요한복음에 나온 시간은 그 시간 그대로 이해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거를 만약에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면 실제로는 낮에 일어난 사건을 뭐 밤중에 일어난 걸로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고 이런 현상이 생기게 되는 거죠. 시간을 이해하면 본문의 의미를 제대로 찾습니다. 때가 그만큼 중요해요. 특별히 이 오늘 읽은 본문에서는요, 시간을 잘 이해하는 게 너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본문의 시간이 하나님과 사람을 연결하는 고리 역할을 하기 때문에 그래요. 이 시간을 제대로 이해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사람을 언제 만나시는지 이거를 우리가 제대로 읽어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시간을 잘 이해하면 하나님과 사람이 언제 만나는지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사람과 하나님이 만나면 참 사람이 많이 달라져요. 그 사실인 것 같아요. 예. 제가 옛날에 젊을 때인데, 제가 20살 때인데, 지금도 기억나요. 마산고등학교를 나오고 서울 법대 들어간 거무튀튀한 이 젊은 애 하나가 예전단 예배를 드리러 왔는데, 뭐 분위기가 굉장히 세속적이었죠. 그런데 몇 달 뒤에 제가 DTS에서 만났는데 얼마나 인격적으로 달라졌는지 몰라요. 너무 놀랐어요. 하나님을 만나고 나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니까 사람의 삶이 달라지는구나 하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어요. 베드로는 물고기 잡던 사람이었잖아요. 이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니까 완전히 삶이 달라졌잖아요. 인생이 완전히 변화됐어요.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는 사건을 가리켜서 깨진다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이건 깨지는 거 좋아요. 깨지는 거는 그렇게 좋은 얘기가 아니에요. 예. 내가 졌다는 거 아니에요. 예. 뭐 축구를 해도 깨졌다 그러면 졌다는 얘기고, 뭐 누가 뭐 내가 뭐 깨졌다 그러면 좋은 얘기가 아닌데, 유일하게 딱 긍정적으로 사용될 때가 있어요, 이 표현이. 그게 언제냐? 사람이 하나님을 만났을 때 이 표현이 쓰이면 그건 긍정적이에요. 그 무슨 얘기냐? 하나님하고 부딪혀 보니까 하나님이 진짜고 나는 아무것도 아니더라. 내 생각은 그렇게 나 똑똑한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이걸 깨졌다라고 그렇게 표현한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다 그러잖아요. 십자가에 못 박혔다 그러죠? 예? 십자가에 못 박히면 죽는 거 아니에요. 죽은 사람 말이 있어요, 없어요? 죽은 사람은 말이 없어요. 그걸 삶에서 내가 체득하는 순간에 깨졌다라는 표현을 쓰는 거예요. 내가 없어지니까, 내가 사라지니까 그런 표현을 쓰는 거죠. 오늘 본문을 보면 바로 그런 걸 우리가 좀 알 수가 있어요. 포도원 주인이 일꾼을 구하러 나갔습니다. 혼자서 뭐 포도밭을 다 관리하지 못하니까. 제일 처음 나간 게 언제 나갔습니까? 사실 제가 오늘 6절, 7절만 읽었지만 1절부터 보시면 돼요. 제일 처음에 나간 건 이른 시간에 나갔다고 그랬어요. 이른 아침에. 이게 몇 시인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렇게 표현할 때는 보통 해뜰녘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해가 뜨자마자 그 시간에 이렇게 일꾼을 구하기 위해서 인력시장에 나갔다는 얘기예요. 품삯은 한 데나리온입니다. 데나리온은 오늘날 얼마냐? 몰라요. 단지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려면 비숙련 노동자의 하루치 품삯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야말로 포도원에서 하루 일하고 받는 하루치 일당을 주겠다고 계약을 하고, 그리고 그 사람들을 구한 거예요.
자, 이거는 상식적이에요. 그 시간에 보통 사람을 구하니까 상식적인데, 그 다음에 3시죠. 마태복음은 플러스 얼마를 한다고 그랬죠? 6을 하면 몇 시입니까? 오전 9시예요. 이 시간이 인력시장에서 사람을 구하기에 이른 시간입니까? 늦은 시간입니까? 현실적으로 늦었죠. 이미 다 끝난 거예요. 그죠? 지금 여러분들 다 생각하시는 것처럼 9시면 이미 다 끝난 거예요. 이미 늦은 시간인데 이때도 어떻습니까? 사람을 구해서 포도원에 집어넣어서. 이것만 해도 은혜죠. 참 고마운 일이에요. 그죠? 예. 자, 그런데 한술 더 뜹니다. 6시면 몇 시입니까? 낮 12시예요. 그러면 이 시간을 우리가 뭐 어떻게 표현할 수 있어요? 종친 시간이죠, 뭐. 예, 종친 시간이에요. 예. 중국의 호텔에 가면 종이 없어요, 종이. 예. 시계도 없고. 그 왜 그런지 아세요? 그 사람들도 종친다는 게 뭔지 알아. 그걸 너무 싫어한대. 다 끝났다는 얘기잖아요. 그죠? 예. 어쨌거나 12시만 해도 그런 거예요. 그런데 또 9시에도 사람을 불렀어요. 9시면 몇 시입니까? 오후 3시가 되는 거예요. 오후 3시면 막장이죠. 그죠? 뭐 막장 중에 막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는 그래도 이해할 수 있는데 본문의 핵심은 11시에 부른 일꾼들에게 놓여져 있습니다. 자, 11시면 오늘날로 환산하면 몇 시겠습니까? 플러스 6을 하면 저녁 5시가 됩니다. 일과 끝난 시간이에요. 이건 뭐 일과가 끝났어요. 완전히 하루를 공친 그런 시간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남은 사람들도 무슨 일거리가 있어서 거기 남아있는 게 아니고 특별히 딱히 갈 데가 없으니까 거기 어정거리고 있었다라고 봐야 맞습니다. 이런 종류의 인력시장은 옛날에만 있었던 것도 아니고 오늘날에도 있어요. 미국에도 있고 우리가 사는 달라스에도 있습니다. 공식적인 인력시장은 Day Labor Center라고 그래서 주소를 드릴까요? 805 Ozark Drive, Plano. 거기 가면 있어요. 이건 건물도 제대로 있어요. 예, 이거 굉장히 중요한 달라스 새벽 인력 시장입니다. 제가 알아본 바에 의하면 출근 전에 일이 다 끝납니다. 사람들이 출근하기 훨씬 전에 이미 거기서 인력들 모집하고 그런 끝이 나요. 그런 시장이 끝나는 거예요. 그건 공식적이고 비공식적으로 굉장히 큰 시장도 달라스에 있어요. 로열 레인은 잘 아시죠? 그하고 데니스 로드가 이렇게 만나는 그 크로스 섹션이 있는데요. 거기 그 주유소가 두 개 있어요. 텍사코하고 시트코가 있는데 그게 붙어 있거든요. 예, 조사 잘했죠? 예. 거기가 말하자면 텍사스에서, 달라스가 아니라 텍사스에서 가장 큰 비공식 인력시장이에요. 인력시장이에요. 그게 몇 년 됐냐? 40년 됐어요.
경찰들이 그거를 못 모이도록 했는데 다른 데로 옮겨갔다가 또다시 모이니까 막을 수가 없어서 그냥 내버려둬요. 거기는 뭐 팻말도 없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기는 몇 시에 시장이 끝나느냐? 아침 6시면 끝납니다. 그냥 뭐 다 일 찾아서 가고 더 이상은 와서 사람을 구하는 그런 사람이 없어요. 말하자면 포도원 주인은 이런 종류의 인력시장에서 저녁 5시에 사람을 구한 거예요. 우리도 이 이야기를 그 전에 읽으면서 아, 그냥 참 희한한 시간에, 말도 안 되는 시간에 사람을 구했구나라고 알고 있지만 이렇게 구체적인 정황을 들어서 설명하면 이건 도저히 말이 안 되는 불가능한 그런 시간인데 그때 포도원 주인이 사람을 불렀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주인이 거기 있는 사람들에게 물었어요. 왜 놀고 서 있냐? 참 이게 한심한 질문이죠, 사실은. 여러분, 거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서 놀고 싶어서 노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제가 생각할 때는 남아있진 않아, 행간에. 그런데 거기 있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제일 먼저 튀어나왔을 법한 대답은 놀고 싶어서 노냐? 아마 이런 말이 아니었을까. 그러나 말을 걸어준 사람도 처음이니까 그런 식으로 말했다간 혹시라도 있을 수 있는 가능성이 날아가 버리는 경험, 아주 예의 바르게 겸손하게 대답합니다. 우리를 품꾼으로 불러주는 사람이 없습니다. 아무도 나를 고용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대답의 의미가 뭡니까? 일하고 싶어요. 일하고 싶은데 기대를 가질 수가 없네요. 라는 것이 이 대답의 의미가 아닌가 싶어요. 주인과 포도원 주인하고 대화를 나눈 저녁 5시에 인력시장에 남아있는 사람들은 다시 말하면 기대가 전혀 없는 사람들이에요. 혹시라도 무슨 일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 자체가 아예 없는 상황에 놓여있던 사람들이었다. 절망이 그냥 그들을 대변하는 단어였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은요, 상황보다도 마음속의 심리 상태가 무서운 거예요. 내가 끝났다 그러면 진짜 끝난 거예요. 그죠? 이건 굉장히 그래요. 제가 대학 다닐 때 그 상암동에 서울에 자주 갔어요. 이제 거기는 지금은 뭐 공원이 있고, 뭐 서울 금방 다녀오신 분들은 잘 알겠네요. 그리고 뭐 축구장도 있고 자주 상암동이 좋아졌지만 옛날에는 그게 쓰레기 갖다 버리는 데였어요. 난지도라고. 그래서 서울의 모든 쓰레기가 거기 다 모였다고요. 쓰레기가 이렇게 산을 이뤘다고요. 근데 거기 이제 새 예루살렘 교회라고 이름도 기억이 나요. 교회가 하나 있어가지고 친구들하고 같이 가서 거기 이제 거기서 프로그램도 하고 이제 그런 걸 했는데, 거기 나오는 사람들이 다 쓰레기 뒤져먹고 사는 사람들이 나오죠. 쓰레기 뒤져먹고 사는 사람들이요, 계급이 있어요. 앞벌이가 있고 뒷벌이가 있어요. 앞벌이는 뭐냐? 쓰레기차가 막 지나가면 바로 그 뒤를 따라가면서 처음으로 쓰레기를 뒤질 수 있는 사람, 권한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앞벌이는요, 괜찮아요. 앞벌이는 권리금도 있어. 앞벌이가 되려고 그러면 권리금 주고 앞벌이를 사야 돼. 뒷벌이는 뭐냐? 앞벌이가 싹 쓸고 지나간 다음에 그냥 남은 거 뒤져먹는 사람들이 뒷벌이에요. 거기 나오는 사람들 중에, 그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중에 앞벌이도 있고 뒷벌이도 있는데, 앞벌이는 말씀드린 것처럼 경제적으로 부족하지 않아요. 괜찮게 살아요. 문제는 어디 있냐? 그들의 심리 상태였다는 얘기예요. 나는 끝났다, 이게. 내 인생은 쓰레기 뒤져먹고 사는 인생이다. 내 인생에 무슨 소망이 있냐? 쓰레기를 팔아서 돈을 만들어도 그게 기쁘질 않은 거예요. 그게 삶에 도움이 안 되는 거예요. 나는 끝났고 내 새끼들도 끝났고 내 삶에 소망이 없다고 생각하는 절망이, 그게 정말 심각했어요. 이젠 조금 옛날 때다요. 루마니아 작가 가운데 그 콘스탄틴 버질 게오르규라는 사람이 있어요. 이 사람은 1992년도에 죽었으니까 벌써 조금 세상 떠난 지 됐죠. 이 사람이 쓴 소설이 유명한 게 있어요. 25시라는 소설이 있습니다. 이게 영화로도 만들어졌어요. 보면 그 모리츠라는 이름을 가진 그 젊은 농부가 있었는데 이 사람의 인생이 역사에 의해서 어떻게 망가지는지 이거를 이제 그린 소설이에요. 기자들이 물었다고요. 아니, 왜 당신 소설 제목이 25시입니까? 시간은 24시까지밖에 없는데 왜 25시가 당신 소설의 제목입니까? 그랬더니 이 사람이 뭐라고 대답했냐 하면 25시는 인류를 향한 모든 구원이 끝난 시간이다. 무슨 수를 써도 아무런 소망이 없는 시간이다. 24시가 최후의 시간이니까 그 최후의 시간으로부터 얼마가 지난 시간이에요? 한 시간이 지났어요. 최후의 시간으로부터도 한 시간이 지난 상황이라면 절망이 얼마나 깊은 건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 거죠. 게오르규는 사실은 <clears throat> 20세기 서구 사회를 25시 사회라고 생각을 해서 그 소설을 쓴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걸 읽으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시대를 따지는 연대기가 무슨 상관이 있냐. 솔직히 말해서 개인적으로는 그게 뭐 20세기건 21세기건 서구 사회건 뭐 동양 사회건 누구든지 개인적으로 25시를 경험하지 않는 사람이 없는데 누구나 다 이런 시간을 경험하는 거 아니냐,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지금도 4000년 전에 메소포타미아 토판도 발굴한 걸 읽어보면 세상 끝이다 말이지. 나는 소망이 없다. 이런 얘기들 많아요. 예? 우리 미래에도 아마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입니다. 누구든지 개인의 삶에서 이런 시간을 경험해요.
끝을 체험하는 거죠. 그럼 끝이 뭐가 끝이에요? 다른 사람이 볼 때 상황적으로 아직 더 버틸 힘이 있어 이렇게 말하는 건 의미가 없고, 나 스스로 생각할 때 더 이상 내 힘으로 어찌 해볼 수 없는 지점. 아, 이젠 나 할 거 다 해봤다. 그냥 더 이상 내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 지점이 바로 끝이라고 하는 거죠. 제가요, 맨날 설교 시간에 여러 번 써먹은 말이 있어요. 칼 야스퍼스가 한 말인데 들은 지도 오래됐어요. 너무 좋아서 계속 써먹어요. 인간은 한계 상황에서 하나님을 경험한다. 여러분, 이거 정말 그래요. 하나님은 참 또 그때만 또 이렇게 만나주신다고요. 아브라함도요, 아이를 생산할 수 있는 인간적인 가능성이 다 끊어지니까 그때서야 하나님이 나타나서 100세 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셨다고요. 아브라함이 열받았을 거예요. 내가 아직 그럴 능력이 있을 때 좀 나한테 나타나지지. 왜? 이젠 내 인간적인 소망이 다 끊어진 지점에서 나타나신다. 하나님이 그때 나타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계 상황에서 인간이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예요. 인간이 교만하기 때문에, 완악하기 때문에 내 힘으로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절대 하나님에게 신앙을 고백하지 않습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다면 거기에 하나님이 사실 잘 없어요. 하나님이 오셔도 우리가 그 하나님을 본체 만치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끝이 중요한 거예요. 그럼 끝에 서면 한 가지 알아야 될 게 있어요. 나는 절망스러워. 끝이라고 생각해. 그런데 하나님도 같이 절망하실까요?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나는 절망하지만 하나님은 절망하지 않는다. 절망은 나의 절망일 뿐이다. 믿으십니까? 이 달라스에 크로스웨이브라고 하는 밴드가 있어요. 예, 작년에 우리 그 아이들 수련회 할 때도 와가지고 연주를 했어요. 네 분이 멤버인데요. 예, 그 드럼 치시는 분이 이태용 씨라고 그분이 리더예요. 그분하고 저하고 페북 친구예요. 그래서 막 있으면 서로 막 좋아요도 눌러주고 막 그러는 사이예요. 뭔 얘기를 해야 좀 감동을 받나? 그러면 드럼 잘 해요. 여기서 뭐 학원도 하고 그렇게 하는데. 거기 또 멤버가 신현준 씨라고, 이분은 개인적으로 제가 이제 학교에서 만났는데 색소폰을 이렇게 잘 부는 사람, 은혜롭게 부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저는 이분은 한번 꼭 우리 교회에 모시고 싶어요. 언제 모셔서 한번 연주를 듣고 싶은 분인데. 그리고 이제 나머지 두 분은 베이스 기타 치고 이제 그냥 일렉 기타 치는 분인데, 일렉 기타를 치는 분이 한기림이라는 분인데 이분이 젊어요. 이분이 간증하는 걸 제가 한번 들었어요. 제가 한번 설교 때 얘기한 것 같기도 해. 고등학교 다닐 때 너무 절망, 방황이 심했대요. 절망했다는 거예요. 아, 나한테는 소망이 없구나. 나 이렇게 그냥 살다가 내 인생이 여기서 끝나는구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이 그에게 하시는 음성을 들었을 때 하나님이 그러시더래요. 너 절망했냐? 나는 아직 너를 절망하지 않았다. 그분이 이야기하기를 그 순간부터 자기의 끝이 끝났다고 얘기를 해요. 그 순간부터 자기 삶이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끝나지 않았다면 우리도 아직 끝나지 않았다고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소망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좀 의외성을 기대하는 신앙을 가지면 좋겠어요. 의외. 아, 참 의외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신앙을 가지면 좋겠어요. 아, 나는 안 돼. 나는 끝났어. 뭐 어차피 이거는 안 될 일이야. 뭐 이 시간에 누가 나를 불러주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곳으로부터 이 시간에도 나를 찾는 사람이 있어. 의외로 길이 생길 거야 라고 믿는 그런 신앙을 가지시기를 바라요. 의외성이 있는 거예요. 그게 하나님 하시는 일이에요. 우리 이 생각을 넘어서 의외로 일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어떤 일이 생기면 일단은 그렇게 이야기를 좀 하시면 좋겠어요. 한번 따라합시다. 일단은 아유 어떡하지? 이거 큰일 났네. 문제가 생겼네. 이렇게 말하지 말고 일단은 여기서 좀 버텨보자. 누가 아냐? 저녁 6시에도 나를 찾는 사람이 있을지 누가 아냐? 일단은 좀 버텨보자. 이렇게 좀 생각하시면 좋겠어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별일 아니야. 이렇게도 좀 말하시면 좋겠어요. 따라합시다. 별일 아니야. 다시 한번 별일 아니야. 야, 큰일 났다. 이거 우리 다 죽게 생겼다. 이렇게 말하지 말고 별일 아니야. 뭐 저녁 5시까지 뭐 임자가 안 나타날 수도 있지. 별일 아니야. 예? 괜찮아. 앞은 안 보이지만 분명히 길이 있을 거야. 이렇게 좀 믿으시면 좋겠어요. 자, 한번 따라합시다. 의외로 일단은 별일 아니야. 이게 다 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사셨으면 좋겠어요. 그 창세기 15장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과 만나서 이야기를 하고 밤에 잠을 자는데 시꺼먼 흑암이 막 몰려오는 거예요. 흑암은 기분이 좀 안 좋잖아요. 그죠? 왜 아브라함이 하나님하고 이야기하고 자는데 흑암이 몰려왔을까? 요때 사용되는 이 호셰크, 호셰하, 하셰하 요 단어가 창세기 1장 2절에 창조시에 쓰인 단어하고 똑같아요. 여러분 창세기 1장 2절 읽어보면 흑암이 깊음 위에 있다 그랬어요. 그 흑암하고 아브라함이 창세기 15장에서 꿈에 자면서 본 흑암하고 같은 거예요. 무슨 의미겠어요? 창세기 1장 2절은요. 하늘하고 땅만 있어. 중간은 텅 비었어. 그죠? 그런데 흑암이 거기 있었다고 그랬어요.
그 흑암이 뭐예요? 하나님이 앞으로 만들어서 거기 차곡차곡 쟁여 놓으실 것들이 다 어디 들어있는 거예요? 흑암 속에 들어있는 거예요. 눈에 보이진 않아. 눈으로 확인할 수는 없어. 깜깜해. 그런데 그 깜깜한 것 안에 하나님이 창조해서 만들어 놓으실 것이 있다. 이거예요. 아브라함은요, 자손도 없고 아들도 없고 그때 땅도 없었어. 아무것도 없었는데 하나님을 믿어서 뭘 믿은 거예요? 흑암이 몰려오지만 저거는 창조의 흑암이다. 하나님이 뭔가 만들어서 저기 집어넣으실 것들이 있다는 것을 그가 믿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도 솔직히 깜깜할 때 경험할 때 있잖아요. 저도 인생 살면서 여러 번 겪었어요. 앞이 보이질 않아요. 깜깜한 것밖에 보이질 않아. 그럴 때 믿음이 있는 사람은 어떻게 생각해야 되느냐? 이 흑암 속에 하나님이 창조하실 것이, 나를 위해 창조하실 것이 있다. 이렇게 믿는 것이 신앙입니다. 이게 신앙 없는 사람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른 거예요. 다른 점이에요. 사람이요, 한 100년 살아요. 근데 3분의 1은 자는 시간이에요. 3분의 2만 깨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깨어있는 시간이 얼마나 중요하고 아까운 시간이에요. 이건 낙심하기에는 너무 너무 아까운 시간이에요. 절망하고 살기에는 너무 아까운 시간이에요. 95세라는 할아버지가 있는데 사람이 물었대. 그 부인을, 연세가 95세씩이나 되셨는데 그 부인을 허니, 러브 이렇게 부르시는 비결이 뭡니까? 이렇게 물었대요. 그러니까 그 할아버지가 뭐라 그랬냐면, 솔직히 말하면 10년 전에 마누라 이름을 까먹었는데 무서워가지고 못 물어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잠에서 깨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사는 시간은 얼마 안 되는 것 같아요. 아주 좋은 컨디션으로 우리가 사는 시간이 얼마나 될까요? 제가요, 젊었을 때 막 연세 드신 분들이 낮에 12시나 돼야 잠이 깨 이런 말을 이해를 못했어. 근데 정말 일어나도 정신이 맑지는 않아요. 우리가 좋은 컨디션으로 정신이 맑은 상태에서 보내는 시간 길지 않습니다. 절망하고 낙심하고 소망 없이 보내기 너무너무 아까운 시간이에요. 여러분, 깨있는 이 귀한 시간을 소망을 가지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에게 25시는 어떤 시간이냐 생각해봐요. 뭐 내가 12시나 3시나 뭐 다 하나님 만났다면 그것도 힘든 시간이니까 좋은데, 만약에 해는 져가고 그냥 절망의 시간에서 한 시간도 더 지난 이 시간까지 처했는데 나에게 구원이 없다, 혹시 이렇게 생각한다면 오늘 본문이 은혜입니다. 왜? 하나님은 그런 사람을 만나주세요. 나는 절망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절망 안 하세요. 믿습니까? 제가 뭐 우스갯소리를 그랬잖아요. 대한민국의 절은 절대 안 망한다고. 왜요?
한국의 모든 기독교인들이 절망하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도 해가지고 대한민국의 절은 안 망한다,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어요. 절망하면 안 돼요. 그죠? 믿음을 가지고 소망 가지고 그렇게 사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찬양합시다.